말을 줄여야 하는 결정적 이유, 오늘의 위로 하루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인생의 어느 순간부터 말을 줄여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말을 잘하자는 이야기도 아니고 침묵이 정답이라는 주장도 아닙니다. 다만 많이 말해왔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조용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 이유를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을 줄이기 시작하면서 비로소 삶이 가벼워졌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것. 말을 아낀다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일 수 있다는 것. 이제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살아오면서 점점 말을 배우게 됩니다. 어릴 때는 말을 많이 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자기 생각을 표현해야 하고 손해보지 않으려면 할 말을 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젊을 때는 더 그렇습니다. 회의에서도 관계에서도 가정에서도 말을 잘해야 인정받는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늘려왔습니다. 설명했고 해명했고 변명했고 이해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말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진심을 말해도 왜곡해서 듣는 사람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조금씩 지치기 시작합니다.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대부분 하나입니다. 이해받고 싶어서입니다. 오해받고 싶지 않고 나쁜 사람으로 보이고 싶지 않고 최소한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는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하지만 세상은 그 마음을 항상 받아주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명을 들을수록 더 공격적으로 변하고 어떤 관계는 말을 더할수록 더 꼬이게 됩니다. 그때 사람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계속 말할 것인가 아니면 말을 줄일 것인가. 말을 줄이기 시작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때 말을 정말 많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참았고 이해하려 했고 설명하려 애썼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 말을 들을 준비가 없구나. 아, 이 관계에서는 내가 아무리 말해도 달라지지 않는구나. 그 깨달음은 사람을 조용하게 만듭니다. 분노가 아니라 체념도 아니라 포기와도 다른 어른의 침묵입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상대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나를 소모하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말에는 에너지가 듭니다. 설명에는 감정이 소모되고 해명에는 자존심이 닳습니다. 말을 줄이는 순간 그 에너지는 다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말을 줄이기 시작한 사람들은 조용해지지만 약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단해집니다. 사람은 모든 관계에서 말을 다 쏟아낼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짧은 말 한마디면 충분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정확한 전달이 됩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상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구분하는 능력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여기까지만 말해도 되고 저 사람에게는 아예 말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삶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간이 소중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말로 싸울 시간도 있고 설명할 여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중반 이후에는 에너지를 써야 할 곳과 쓰지 말아야 할 곳이 분명해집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시간을 아낀다는 뜻이고 감정을 아낀다는 뜻이며 결국 나를 아낀다는 뜻입니다. 말을 줄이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불편합니다. 오해받는 것 같고 지고 있는 것 같고 참고 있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말을 줄였더니 마음이 덜 흔들린다는 것, 설명하지 않았더니 잠이 잘 온다는 것, 해명하지 않았더니 자존감이 돌아온다는 것. 말을 줄인다는 것은 관계를 끊겠다는 선언이 아닙니다. 관계를 다시 배치하겠다는 결정입니다. 가까워질 사람과 거리를 둘 사람, 말을 건넬 사람과 침묵으로 남길 사람, 이 구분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사람은 말을 줄이면서 비로소 자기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늘 바깥으로 향하던 말이 안으로 향할 때 자신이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 얼마나 애써왔는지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말을 줄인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서 회복됩니다. 말이 줄어든다고 삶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말이 줄어들수록 생각은 깊어지고 관계는 선명해지고 인생은 훨씬 조용하고 정확해집니다. 오늘 당신이 말을 줄여야겠다고 느꼈다면 그건 패배의 신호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말해왔다는 증거이고 이제는 나를 지킬 차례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모든 걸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오해를 풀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말을 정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필요 없는 말을 하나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삶은 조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위로 하루는 앞으로도 이렇게 삶을 버티게 하는 선택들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의 위로 하루였습니다.